오늘의 말씀의 제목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의 사랑의 언어. 한번 더 해볼까요? 예수님의 사랑의 언어. 네, 예수님 사랑의 언어란 말씀으로 제목을 함께 나눌 텐데, 여러분 사랑한다는 표현을 이제 각국의 나라로 했을 때 인터넷 찾아보니까 정말 많은 언어가 있더라고요. 터키는 뭐 언어가 이렇게 한국말 써 있는데 Seni seviyorum 이름이 별로 안 좋아요. 뭔가 느낌이 사랑하지 않을 것 같고, 포르투갈로 gosto muito 뭐 뭐라고 했어요? 모르겠어요. 너무 어, 사랑하려다가 못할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사랑을 하려다가 모를 것 같아요. 이 리베디 뭐 이 정도까지 괜찮은데 ti amo, 뭐 mahal kita 뭐 모르겠어요. 뭐 아무튼 이런 뭐 표현이 있대요. 아무튼 사랑이라는 단어를, 사랑이라는 표현을 우리가 봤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 말만 들어도 사실은 기분이 좋잖아요. 그렇죠? 안 좋은 사람 없잖아요. 근데 이제 이 사랑이라는 표현을 할 때 내가 감정이 섞여서 정말 그 사람에게 진정성 있는 사랑과 그냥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차이가 감정적인 차이만 해도 분명히 다르다는 거예요. 어린 시절에 막 남매가 남매나 이렇게 형제나 이렇게 싸우고 하면 뭐 부모님 어떻게 하죠? 둘이 사랑한다고 해 이러잖아요. 그러면 거기서의 사랑한다고 하는 게 감정적으로 정말 기분이 좋아서 하는 사랑일까요? 아니면 형식적인 걸까요? 그죠? 다 후자겠죠. 형식적인 거겠죠. 그렇게 하는 사랑 말고 우리가 진짜 사랑을 한다는 의미를 생각을 해보았을 때 우리가 고린도서 십삼 장에서도 분명히 언급을 하죠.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뭐라고요? 사랑이라고 표현을 해요. 이 신약 성경과 구약 성경, 이 성경 육십육 권을 전체를 보았을 때 한 단어로 표시하면 많은 사람들이 사랑이라는 단어를 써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는 말씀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성경 말씀인데, 사랑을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 삶 속에 굉장히 우선순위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 사랑이 넘치는 사람, 사랑이 풍성한 사람은 어떤 걸 무언가를 해도 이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스스로 기뻐하기도 하고요, 감사하는 일들도 풍성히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안산에 있는 해양중, 우리 해양중이 없어요. 이천십이 년도에 한 선생님께서 학생들에게 상장을 줬어요. 어떤 상장이냐? 씨베이비상 뭐 이런 상이 있었어요. 이 학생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씨베이비와 열여덟을 외치며 그부들에게 진정한 무개념인의 예를 일깨워 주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런 게 있었고요. 또 하나는 뭐냐? 존나상이 있었어요. 이거 그대로 읽는 겁니다. 위 학생은 평소에 입만 열면 존나와 열여덟을 외치며 이 학년 육 반의 그부들에게 진정한 싼티를 보여주어 언어 순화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 학년 육 반 이진아 담임 선생님께서 이 상장을 준 거예요. 또 하나 보니까 엄청 많더라고요. 갸루상이 있어요. 갸루상. 얼굴을 밀가루 떡칠로 만들어 하얀 도화지로 삼고 그 위에 각종 색조를 넣어 여백의 미를 살린 미술 작품을 완성하는 갸루상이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뭐 학생들 다 있어요. 처묵상. 날씬한 돼지로서, 굉장히 기분 나쁘네요. 날씬한 돼지로서 매일 군것질을 하, 군저, 군것질거리를 가지고 와 친구들에게 입가심에 즐거움을 주고 교실을 쓰레기장으로 만들었기에 이 상장을 줍니다. 뭐 이런 게 있었고요. 또 뭐 엄청 많더라고요. 개나대상.
온몸 다해 정교를 후비며 깝을 열심히 치고 다니며 무한한 귀여운 척과 깜찍한 척을 하고 다니, 하며 개 나대고 다니기에 뭐 이상증을 줍니다. 엄청 많았어요. 이렇게 더 있어요. 뭐 외국인상도 있었고요. 양파상도 있고요. 그 뭐 백설기상도 있고, 백설기상은 뭐냐면은 새하얀 백설기처럼 심성과 예의 바른 행동으로 어 굉장히 무결점한, 유일하게 굉장히 좋은 상이었어요. 그리고 얼짱상, 얼짱으로서 자체 발광의 힘으로서 학교의 전기세를 아꼈으며 학급의 수, 그래서 얼짱이라고 나는 굉장히 얼굴이 굉장히 잘생겼다는 줄 알았더니 전기를 굉장히 아꼈다는 이 학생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상장을 보면서 아, 저는 이게 너무 재밌던 거예요. 근데 이 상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 그 선생님이 학생들을 향한 마음이 보이는 거예요. 그냥 사랑하는 마음들이 듬뿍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만큼 무엇을 말할까요? 사랑한다는 거는 관심의 표현이죠. 관심의 표현. 관심이 있으니까 이런 뭐 다양한 상장들을 이렇게 아이들에게 웃음거리로 이렇게 주기도 하는 거예요. 그런 걸 보면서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할까요? 선생님이 학생들을 향한 관심도 있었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한 관심과 사랑, 그리고 그뿐 아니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보인 관심과 사랑을 이 세상을 모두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주는 관심과 사랑이라는 거예요. 본론으로 들어가면서 오늘의 좀 말씀 두 가지를 볼 텐데 첫 번째는 이겁니다. 한번 저를 따라해 볼까요? 세상 어디에도 없는 사랑. 한 번 더 해볼까요? 세상 어디에도 없는 사랑. 오늘 본문 이십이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롯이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아멘. 여기서 보면은 가롯이 아닌 유다라고 나와 있어요. 성경에서 사실 이런 문장이 자주 없는데 그렇게 쓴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이냐? 이 여기서 등장하는 유다는 야고보의 아들 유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의미는 뭐냐? 그만큼 유다라는 이름이 흔했기 때문에 그래서 일부러 예수님께서는 지칭하는 거예요. 가롯이 아닌 유다. 이런 식으로 지칭을 해서 말씀을 해주시는데 유다의 질문이 무엇입니까? 왜 예수님은 우리에게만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나타내지 않으십니까? 이게 예수님의 질문이었어요. 유다는 무엇을 오해하고 있냐? 유다가 오해하고 있는 문구가 바로 이십이 절인데 이것은 무엇이냐? 왜 명성을 떨치지 않냐는 거예요. 세상에는 왜 드러내지 않냐는 것은 예수님 유명하잖아요. 이 정도 능력과 권위면은 충분히 세상에 나가서 많은 사람들을 다 휘젓고 다닐 수 있는 굉장히 명성. 쉽게 말하면 유재석처럼 이름만 대면 유재석 하면 다 알 수 있을 정도의 연예인이 될 수 있는데 왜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까가 이 유다의 질문이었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조금 있으면 세상은 나를 다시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갑자기 예수님께서는 뜬금없는 말일 수 있겠지만 이십이 절 앞에 나오는 바로 본문인데 예수님께서는 이 유다의 질문 전에 무엇을 말했냐? 조금 있으면 세상은 나를 보지 못할 것이라 말을 해요. 근데 유다는 그걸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못하니까 왜 우리에게만 나타내시고 세상에 나타내지 않으십니까? 오해를 하는 거예요. 세상은 나를 다시, 못, 다시 보지 못할 것이다. 무슨 말일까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겠다는 것을 예표한다는 거예요. 의미하고 있다는 거예요. 암묵적으로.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았고, 너희는 나를 본다는 것은 무엇이냐? 영생이에요. 영원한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부활의 영광, 예수님의 죽으심의 의미를 우리는 알 수 있고, 그래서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영원한 생명을 누렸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인데, 이미 제자들에게 나는 죽고 다시 살아나리라는 말씀을 앞에서부터 계속 하셨어요. 그러나 유다는 계속해서 자기만의 생각을 가지고 메시아가 누리는 영광이 아닌 이 땅에서 예수님이 자신을 어떻게 드러내냐 마냐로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보내심을 받으신 분이에요. 받았다는 건 무엇일까요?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겠죠. 돌아가겠다는 건데 유다는 이걸 몰랐어요. 그냥 인간적인 생각으로 아, 예수님 이렇게 대단하신 분인데 왜 가만히 계시냐, 여기 있냐. 계속 자기만의 생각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대화법을 보면은 비유를 가지고 굉장히 많이 설명하시는데 왜 비유를 가지고 설명하시냐? 단도직입적으로 말해도 못 알아듣고 비유로 말해도 못 알아들어요. 아무튼 그냥 못 알아들어요, 제자들은. 계속 못 알아들으니까 이런 딴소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진짜 사랑을 잘 깨달아 알아도 우리가 진짜 사랑을 모를 때가 많아요. 예수님의 사랑은 어떠한 것일까요? 이 세상 어디에도 없는 특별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뭔데요? 그것이 뭔데요? 각 사람에게 달리 주는 사랑이거든요. 내가 그 사랑을 알고 깨닫기 시작하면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내가 너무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최근에 드라마 중에 하나가 사내맞선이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혹시 보시나요? 있는데 저는 그래서 무슨 드라마가 있어요? 사내맞선이라길래 뭐 사내에서 뭐가 있나 했더니 결국에는 이제 말단 직원과 이제 사장님과 그 회장님의 아들과 이제 같이 사귀는 내용인데, 처음에 그냥 계약을 하자 맞선을 봤는데 친구로 대신해서 나갔는데 김세정 씨가 그러면서 서로 이제 계약으로 사귀읍시다. 왜 사귀었냐? 그 회장님의 아들은 그냥 회장님의 시선을 피하기 위해서 그냥 하나의 계약처럼 우리 사귀고 결혼합시다. 그래서 결혼해서 그냥 우리 각자 같이 삽시다. 이렇게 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그렇게 하면서 드라마가 회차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어떻게 했을까? 결국에 그 둘은 사랑에 빠지게 되죠. 그래서 그런 늘 드라마가 그렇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것은 처음에는 낯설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저 사람이 나를 왜 좋아해? 내가 저 사람을 왜 좋아해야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예수님의 사랑도 보면 마찬가지예요. 낯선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이 처음에는 우리는 낯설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이 사랑이 낯선 거를 우리에게 직접 들어오게 할까? 무엇을 생각해야 될까요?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그 사랑을 알도록 우리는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의심이 들기 시작하는 이 유다의 마음도 이해가 돼요. 근데 진짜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이 오해, 이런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을 가지고 있을 때 내 생각보다는 그 생각을 내려놓게 만드는 게 예수님의 사랑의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일까요? 같이 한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아멘. 사람이라는 부분은 누구든지예요. 그 즉 무엇일까? 사람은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말에 따랐다는 거예요. 어느 누구든지 예수님을 사랑하면 된다는 거예요. 사랑에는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유가 없어요. 사랑은 정말 그냥 사랑한다는 그 단어 하나 자체인데 사랑 없이는 무엇을 말하냐? 계명을 지킬 수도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되는데 내가 그 사랑을 알지 못하면은 그 말씀을 지킬 이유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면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내가 너네가 나를 사랑하면 내 하나님도 사랑한다는 거예요. 즉 우리는요, 생각할 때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복음이 무엇인가를 깨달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 속에 내주한다. 즉 내주한다는 것은 주님께서 들어오신다는 건데 매일의 삶이 하나님의 선물처럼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거예요. 사랑의 느낌이 어때요? 사랑을 하면 설레죠. 마음이 들떠요. 막 심장이 콩콩콩 떨리고 막 너무 막 기쁘고 막 너무 좋아요. 그런 삶을 막 누릴 수 있는데 그게 우리는 식을 때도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식을 수도 있어요. 근데 식을 때마다 다시 그거를 끄집어내야 되는 게 세상에 찾을 수 없는 특별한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죄인이었던 예수님, 죄인이었던 예수님께, 죄인이 아니죠. 예수님 죄인이 아니죠. 우리가 죄인이죠. 죄인이었던 우리의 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을 경험하면 그 죄는 씻겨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회개한다고 하죠. 회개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죄를 고하는 거죠. 죄를 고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나를 사랑하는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을 터놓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와 이렇게 가족들이랑 여러분 있으면 부모님을 많은 대화를 하게 되면은 자신의 여러분의 속에 있는 것들도 다 끄집어내고 그러기도 하죠. 근데 그렇게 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만큼 부모님과의 자녀와의 사랑의 관계가 거기 안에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의 언어는요, 이런 식으로 제자들에게 표현을 하시고 많은 이들에게 말씀을 하시죠. 그게 바로 첫 번째, 세상 어디에도 없는 사랑이라면 두 번째는 무엇이냐? 저를 따라해 볼까요? 말씀 위에 기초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말씀 위에 기초한 사랑의 언어.
말씀 위에 기초한 사랑의 언어인데, 우리는 각자 생각하는 것과 사는 방식, 삶들이 여러분 여기 모든 사람들이 선생님들까지 해서 저까지 다 달라요. 그렇죠? 뭐 학원도 다는 것도 다르고 학교 가는 것도 다르고 여러분 삶도 다르고 똑같은 물건을 하나를 봐도 이 물건에 대하는 태도들이 다를 거예요. 여러분 핸드폰 다 가지고 있지만 핸드폰을 쓰는 사람들마다 다 다르게 써요. 어떤 사람은 그걸 가지고 어떻게 정말 일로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정말 그냥 재미로만 가지고 하는 사람이 있고, 뭐 여러 가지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다 다른 게 우리들의 각자의 개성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때마다 예수님도 똑같이 우리에게 각자 맞는 방식대로 오셔서 그 사랑의 언어를 전해주시는데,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을 보니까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사랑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 위에 기초한다는 거예요. 즉 무엇을 말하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는 것에서 기초가 되면은 그 사랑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 또한 지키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왜요? 사랑하지 않으니까. 사랑하지 않으니까. 사랑을 먼저 깨달아 알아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데, 우리가 쉐마, 쉐마라는 단어를 쓰죠. 유대인들이 말하는 쉐마가 바로 이런 교육인데, 이 교육은 정말 딱 필요한 건 딱 하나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말씀에 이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가 담겨져 있어요. 사랑을 하면 자연스럽게 순종을 하죠. 사랑을 하기 시작하면 상대방이 말하는 것에 있어서 끄덕끄덕 공감을 하고 이해를 하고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말씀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은 일단 순종하는 것 같은데 자기 고집이 굉장히 세요. 내 고집대로, 고집대로 하려고 하는 경우가 있죠. 자, 지난주 이제 수요일 날, 목요일 날이죠. 목요일 날 머리를 자르러 갔는데 미용실 이제 부부 가는 미용실이에요. 미용실인데 남자 사장님께 제가 자르고 있는데 한 아이가 이제 좀 일찍 와서 놀고 있더라고요. 엄마 아빠랑 와서 노는데 정말 고집이 엄청 세요. 이제 미용실 좀 오래된 미용실인데 맨 위에 자동차 이렇게 모형 같은 게 쭉 있었는데 그 아이가 계속 떼를 쓰는 거예요. 저 자동차 자동차. 그래서 이제 그거 안 된다 안 된다 하는데 애가 울고 불고 하면서 저 자동차 자동차에서 결국 엄마 아빠가 끌고 나가요. 나가서 이제 그 여자 사장님께 그 아이는 머리를 자를 거니다 보니까 아직 거기를 자르고 있는 사장님이시다 보니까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이제 그 손님이 나가고 그 아이가 들어왔어요. 와, 그 아이를 앉히기 시작하는 과정부터 머리를 자르는 과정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못 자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가 잠깐 나갔을 때 사장님 두 분이서 대화를 하더라고요. 부부인데, 아, 안 되면 어떡해? 안 되면 내보내야지. 어떡해? 저거 잘못하면 다쳐. 머리 자르는 게 아무래도 바리깡이나 이런 게 혹시나 잘못하면 상처가 날 수도 있으니까 괜히 잘못하면 가위질하다가 다쳐. 안 되면 차라리 그냥 내보내는 게 나아. 남자 사장님 말하는데 여자 사장님은 나한테 한 번도 머리를 자른 적이 없는데 나한테 머리를 잘랐다는데 난 기억이 안 나네.
그런 말을 하면서 대화를 하다가 결국에 그 아이가 들어와서 앉았어요. 이게 아기만 이게 그 아기 그 쿠션 같은 게 있잖아요. 엉덩이 앉는 거를 깔고 애를 앉혔는데 막 그때부터 정말 뭐 오열을 하면서 애가 막 날뛰는 거 막 정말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겠구나. 한 네 살? 한 다섯 살 정도 된 것 같은데 결국에 어떻게 했냐. 엄마가 다 다시 가운을 입고 엄마가 안고 그 위에 아이를 앉혀서 머리를 자르는 거예요. 야, 자르긴 자르는데 이게 머리가 제대로 잘릴까? 끝나고 나면 이 머리 형태가 내가 봤을 때 야, 이거는 될까 싶었는데 그러다가 저는 중간에 다 자르고 나왔는데 그걸 보면서 엄청 고집이 센 거예요. 근데 딱 보니까 머리를 잘라야 돼. 애가 너무 지저분한 거야. 근데 이게 머리를 안 자르려고 하는 그 아이의 고집을 봤을 때 우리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은 고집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하시고 그 사랑을 주는데 끝까지 그 사랑을 받지 않고 나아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내 고집대로 신앙생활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신앙생활하고 내가 하고 싶은 방향대로 나아가면서 하나님은 그 방향대로 이끌어주기를 원하는 잘못된 고집, 잘못된 순종의 길로 나아갈 때가 굉장히 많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은 말씀 위에 기초한 사랑의 언어가 아니라 한 내 고집대로 기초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정말 순종한 사람들은 그렇게 살 수도 있겠지만 그런 고집을 우리 스스로 자꾸 꺾어버리려고 하겠죠. 고집을 내려놔야 돼요. 고집을 내려놓지 않으면 끝까지 그 고집대로 하나님과 대칭하고 대립한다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우리는 말씀 위에 기초한 사랑의 언어, 그걸 보았을 때 두 가지 좀 포인트를 잡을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아버지의 말과 아들의 말은 하나, 즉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라는 거예요. 이 사랑의 언어를 보았을 때 예수님 말씀하셨으니까 예수님 말씀하시고 하나님은 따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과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하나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 보니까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나 예수님은 나는 아버지 하나님과 하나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말씀이에요. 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언급을 하죠. 그것이 말씀 위에 기초한 사랑의 언어 첫 번째라면, 두 번째는 그것을 통해서 사랑의 언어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유대인 지도자에 대한 경고였어요. 이 경고를 왜 하시냐? 바리새인과 같은 유대인들의 지도자, 즉 하나님을 제대로 전하지 않는 자들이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스스로 생각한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예수님께서는 아니라고 잘라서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의 말씀 또한 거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딱 잘라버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말씀은 동일하다는 거예요.
이 동일한 말을 우리가 기억을 할 때 이 사랑의 언어가 단순히 그냥 아 뭐 같은 말씀이니까 그런 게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 기초한 하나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같이 매일의 삶 속에서 알아야 하지 않냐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하나님을 구분하기 짓기, 구분 짓기 시작하면은 유대인들의 지도자 바리새인들은 어떠한 모습을 보이냐? 예수님 앞에서 무릎을 꿇지 않아요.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는 무릎을 꿇는데 예수님 앞에서는 무릎을 꿇지 않아요. 그 이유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스스로가 구분 짓는 거예요. 나눠버리는 거예요. 나눠버리니까 어떻게 될까요? 예수를 가리켜 주라 부르지도 않는 어리석은 자들이 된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받아들이냐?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표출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잘 듣고 깨닫고 실천한다고 한들 그 위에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란 존재예요. 성경을 기가 막히게 아시는 분들이 많아요. 육십육 권 성경의 내용을 정말 기가 막히게 아는데 그게 끝이에요. 말씀을 알면 하나님의 사랑도 같이 들어와야 되는데 말씀만 아는 거예요. 말씀만. 말씀을 기가 막 기가 막히게 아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희가 가끔 어떤 이제 예전에 한 청년이 청년 청소년 지금 청소년 청년이 됐겠네요. 한 청소년이 와서 저에게 막 성경적인 질문을 들이대는 거예요. 막 아, 저는 이거 어딘지 아십니까? 저 어딘지 아십니까? 제가 아는지만 때로는 모른다고 말했어요. 그냥 어, 나 모르겠는데, 나 모르겠는데. 아, 이 전도사님이 그것도 모르시냐고, 아, 그게 맞냐고 막 저한테 삽대질하면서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미안하다. 내가 성경을 잘 모른다. 미안하다. 내가 좀 성경 더 연구해서 오겠다. 아, 그게 뭐 사역자냐고 막 저한테 손가락질하면서 말하더라고요. 말씀 많이 한다고 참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말씀만이 많이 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의 사랑의 언어가 무엇인지 우리는 경험을 해야죠. 그것이 우리 삶에서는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제 모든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그럼 어떻게 해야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아 경험할 수 있을까요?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먼저 사랑하시라는 거예요. 나를 먼저 사랑하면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한다는 건 무엇일까요? 남을 사랑한다고 남에게 이웃을 봉사하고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겠지만 내 안에 사랑이 없으면 그 어떤 것도 나눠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교회가 해야 되는 궁극적인 목표이기도 하죠. 그러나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는 훈련은요, 선택인 것처럼 보이지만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그럼 무엇을 통해 사랑을 깨달아 알 수 있을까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어떠한 삶을 살든 어떠한 것에든 참고 견디는 인내심도 동반되어야 되겠지만 우리 삶의 입술에 감사의 고백이 넘쳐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어제 아침에 이제 교회로 오는데 이렇게 그 이제 고가도로 이렇게 올라가는 도로가 있는데 쭉 올라가다가 옆에 차선이 비어가지고 한 차선에 들어가려고 딱 깜빡이를 켜고 한 차선에 들어갔는데 옆에 고가 옆으로 이제 빠지는 차들이 있었거든요. 갑자기 그 차 중에 한 대가 스포츠카였는데 개조한 갑자기 제 쪽으로 끼어든 거예요.
야, 초대형 사고가 날 뻔했어요. 둘 다 날아갈 뻔했어요. 차가. 핸들을 급하게 제가 틀어가지고 돌아가는데 걔가 쫄았는지 진짜 갑자기 급, 갑자기 발진하면서 갑자기 한 이백, 한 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된 것 같아요. 쭉 밟아서 나가는데 야, 또라이인가? 와, 진짜 쟤네 운전을 저따구로 하지? 갑자기 이 안에 승질이 갑자기 제 안에서 쫓아가지고 한 번에 하고 싶은 거예요. 결국에 신호등 앞에서 만날 뻔했어요. 만날 뻔했는데 그 빨간불이 다 지나가더라고 또. 야, 쟤 진짜 크게 한번 사고 나겠다. 와, 너무 놀란 거예요. 근데 한편으로 그 생각이 들죠. 그렇게 해서 안 부딪히고 내가 핸들을 급하게 틀고 다시 했는데 차가 그렇게 하면 잘못하면 전복이 될 수도 있거든요. 혹시 잘못하면은. 그러지 않고 잘 넘어간 것도 감사하다는 고백들을 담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그렇게 예수님의 사랑의 언어를 깨닫고 아는 그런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중요한 거예요.
같이 해볼까요? 아멘.